자, 투데이 핫이슈 인터뷰 시간입니다. 미국 워싱턴 디씨와 텍사스 또 인디애나 검찰은 어, 구글이, 어, 구글이 사용자 몰래 위치 정보를 수집 이용했다며 소송을 제기했다고 하는데요. 전 세계인이 사용하고 있는 구글 아니겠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에, 걱정을 하고 있을 텐데요. 자, IT조선 유진상 기자 연결해서 어, 오늘 에, 좀 편안하게 자세하게 관련 내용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진상 기자님 나와 계시죠?
예, 안녕하세요.
예, 어떻게 명절 잘 보내셨어요?
예, 잘 쉬다 왔습니다.
<laughs> 예. 자, 구글의 에, 대표적인 서비스죠. 에, 바로 위치 정보인데요. 위치 정보. 어, 그런데 구글이 어, 사용자 몰래, 에, 사용자 몰래 위치 정보를 수집 이용했다면서 소송을 제기한 곳들이 좀 있어요. 이게 어떤 내용인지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네. 네, 외신에 따르면 미국 워싱턴 디씨와 세 개 주의 법무장관이 직접 구글에 소송을 제기했는데요.
네.
어, 구글 사용자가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위치 추적 기능을 꺼놔도 이제 사용자 위치 정보를 계속 구글이 수집해 왔다고 봤기 때문인데요.
어,
이들 법무장관들은 구글이 적어도 이천십사 년부터 이렇게 시스템을 이용해서 이용자를, 사용자를 속여왔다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요. 어, 미국 사법당국은 그 사용자가 어, 위치 추적을 거부를 해도 구글이 계속 위치 정보를 수집을 해서 돈벌이에 활용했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 건데, 이게 어떤 근거에서 이런 내용이 나오게 된 걸까요?
네, 맞습니다. 네, 시기는 이천십팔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네.
어, 당시 에이피통신이 그 아이오에스와 안드로이드에서 구동되는 구글 앱이 이, 이용자 사생활 정보를 무차별 수집하고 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네.
아, 사용자가 위치 기록 기능을 차단을 해도 계속 위치 정보를 저장해 왔다고 폭로를 한 건데요.
음.
어, 그 결과 구글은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검색 지도, 뭐 크롬 브라우저, 유튜브 같은 구글 서비스와 지피에스, 와이파이, 블루투스 접속 데이터를 활용해서 사용자 위치 정보를 수집한 정황이 포착이 된 겁니다.
네.
어, 구글은 뭐 사용자에게 위치 정보 제공 선택권을 주는 것처럼 속이고 실제로는 동의 여부와 상관없이 정보를 끌어모았다는 건데요.
음.
어, 구글은 이렇게 수집한 정보를 맞춤형 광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 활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게 사실이면은 이게 정말 큰 사건인 게, 소비자들은 나는 위치 추적 당하고 싶지 않아.
네.
이걸 이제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이제 거부를 해놓은 상태인데도 이게 강제로 위치 추적, 추적이 된 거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이건 정말 심각한 건데, 어, 구글의 운영 체제인, 어, 이 안드로이드가 탑재된 삼성전자 스마트폰, 어, 그리고 또 이제 구글 앱이 설치된 애플 아이폰 등등, 모든 스마트폰에서 위치 정보 수집을 했다는 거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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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게 그 피해가 이게 규모가 어마어마할 것 같거든요.
네, 정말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요. 아직 구체적으로 누가 피해를 어떻게 당하고 파악되지 않고 있습니다.
음.
아, 이제 그냥 막연히 상당히 많은 피해를 보는 이들이 있겠구나 싶은데요.
예.
어, 구글 코리아 측은 위치정보 수집과 관련해서 국내 소비자 피해 신고나 뭐 소송 상황 등을 밝히거나 전달할 내용은 없다라고 이제 공식 입장을 밝혀서 조금 답답한 상황입니다.
구글이라는 회사의 기업 모토가 지금 여기 써 있네요. 기업 모토.
네.
나쁜 짓을 하지 않고도 돈을 벌 수 있다.
네.
에, 나쁜 짓을 하지 않고도 돈을 벌 수 있다. 이게 이제 기업의 모토로 알고 있는데, 이게 만약에 사실이라면은 이게 뭐 구글이 우리 소비자를 너무 기만하는 것 아닙니까?
네. 네.
예?
구글의 기업 모토는 이제 방금 전에도 말씀하셨고, 이제 많은 분들이 잘 아시겠지만요. 이제 Don't be evil, 뭐 사악해지지 말자인데요.
음.
어, 많은 사람들이 극찬을 아끼지 않았던 모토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구글은 그 모토가 무색하리만큼 사악해지고 있다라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음.
아, 관련된 책도 여러 권 나와 있는데요.
음.
어, 다만 이와 관련해서는 좀 여러 해석과 논쟁이 있습니다.
네.
기업의 목적은 사실 이윤 창출 또는 이윤 추구이지 아, 사회적 공헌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음.
어, 때문, 예, 때문에 구글이 사악해졌다라고 본, 바라보는 시각과 어, 선을 넘지 않는 범주 또는 위법이 아닌 영역에서 이 정도는 괜찮다라고 보는 시각이 좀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즉 구글의 행위가, 어, 악마가 되지 않는 선에서는 기업의 이윤을 위해서 뭐든지 하겠다는 이제 기업가 정신이다라고 이제 해석을 하는 거거든요.
음. 위치 추적을 강제로 그렇게 시스템을 해놓은 게 이게 법적으로 위법이 아닌가 봐요, 그게. 예?
어, 지금 상황은 소비자 기망하고 법적으로 위법은 맞습니다.
그렇죠. 예.
네.
자, 이쯤에서 많은 분들이 예, 궁금해할 것 같은데요. 이 구글, 어, 그 이름은, 어, 이름은 익숙하지만 이 기업이 구글이 정확히 어떤 서비스를 하는 기업인지, 그리고 어, 구글 검색창을 보면은 광고창 같은 게 없긴 하거든요.
네. 네. 네.
수익 창출을 어떻게 하는지 이것도 궁금해요.
네. 네. 구글, 우선 구글은 웹 검색 포털 사이트를 운영하는 미국의 인터넷 기업이고요. 어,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검색 엔진을 바탕으로 데이터베이스를 쌓고 이를 기반으로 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아, 워낙에 대표 서비스가 많아서 다 나열하기는 좀 어려울 듯 하고요. 어, 몇 개만 소개를 드리면 우선 유튜브가 있고요.
어, 지메일, 클라우드 서비스, 뉴스 서비스, 또 다양한 문서 서비스, 지도, 앱 플랫폼 등의 소프트웨어 서비스가 있고요.
음, 음. 네.
그다음에 넥서스, 픽셀 등의 스마트폰하고 구글 글래스, 구글 홈, 크롬북, 크롬캐스트 등의 하드웨어 제품 등이 있습니다.
음.
어, 수익 모델도 다양한데요. 어, 제가 앞서서 이제 다양한 서비스를 소개해드렸는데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수익 모델이 온라인 광고입니다.
음. 네.
어, 이 온라인 광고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검색 광고 및 기타, 또 유튜브 광고, 기타 네트워크 서비스 광고 등이고요.
음.
이 세 가지의 구, 이, 이 세 가지가 이제 구글 매출의 약 팔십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 십이 퍼센트 정도를 이제 기타로 분류를 하는데 여기에는 이제 구글 플레이, 이게 앱 서, 앱 플랫폼이죠.
음. 네.
구글 플레이, 그리고 구글 네스트홈 제품, 또 픽셀북, 픽셀폰 등 하드웨어 기기와 유튜브 프리미엄 구독자 매출 등이 포함됩니다.
음. 음. 네.
어, 그리고 나머지 팔 퍼센트가 이제 비투비 서비스인 구글 클라우드 등으로 채우는데요.
음.
어, 근데 제가 이제 중요한 매출 비중을 이제 말씀드리, 매출 비중만 말씀드리고 이제 얼마를 버는지는 말씀을 안 드렸잖아요.
네.
어, 어제 이제 실적 발표가 딱 나왔었는데요.
음.
지난해 사 분기 이제 구글 모회사인 알파벳 실적을 좀 봐야 되는데, 지난해 사 분기 알파벳은 칠백오십사억 삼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구십일조 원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네. 음. 사 분기에만.
예, 사 분기에만.
야, 대단하네요.
사상 최대치인데요.
대단해요.
예, 이 중에 이제 인터넷 광고 매출이 육백십이억 사천만 달러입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연간 매출액은 약 이천육백육억 원, 육억 달러인데요.
음.
어, 우리 돈으로 약 삼백십오조 원 정도 되는 겁니다.
음. 너무 많이 버는데요, 이거.
엄청 벌죠.
네, 이거 좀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구글 말고 좀 우리가 좀 집중적으로 좀 <laughs> 마케팅도 하고 좀 했으면 좋겠는데, 아, 여하튼 이, 이렇게 이제 지속적인 의혹하고 소송과 관련해서 아, 구글 입장에서는 이제 뭐 구글은 아니다, 아, 절대 아니다 이러면서 이제 반발하고 있다고 하는데 구글이 뭐라고 한답니까 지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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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 제가 이제 구글 코리아 입장을 자, 간단하게 전달 드렸는데, 아, 본사 역시도 그렇지 않다라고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호세 카스타네다 구글 대변인은 뭐 계정 설정과 관련해서 부정확하고 오래된 주장을 근거로 제기된 소송이다라고 반박을 하면서, 어, 구글은 제품에 개인정보 보호 기능을 내장하고 위치 정보에 강력한 제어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 만큼, 어, 이, 지금 제기된 소송 자체는 사실이 아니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니 그런데요, 어, 유 기자님, 아닌 게 아니라 이제 저도 얼마 전부터 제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특정 장소를 가면요.
네. 네. 네.
자꾸 그 구글에서 그 장소에 대한 평가하고 또 뭐 후기가 어떻냐 이런, 이런 걸 묻는 창이 자꾸 뜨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는데 이게 자꾸 뜨니까 마치 누군가가 저를 이렇게 좀 몰래 따라다니면서 저를 다 이렇게 들여다보는 그런 기분이 들어가지고 좀 짜증도 나더, 나더라고요, 좀.
네. 네.
예.
충분히 그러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기된 게 이제 빅브라더 문제가 제기가 되고 있는데요.
예. 예.
어, 인터넷 사이트 중에 이제 구글 애드센스를 고이-, 도입한 곳이 꽤 많거든요.
그렇죠.
어, 근데 귀신같이 이 애드센스 광고 창에 제가 관심 있어 하던 제품이 보여서 이제 깜짝 놀라는 경우들을 많이 접하셨을 거예요.
맞아요. 예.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운동화가 필요해서 검색을 딱 한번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인터넷 사이트 광고 화면에 나이키나 아디다스 뭐 운동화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예.
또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 어, 여자친구를 대화를 하다가, 어, 산 얘기를 했더니 어느 순간 등산화가 광고에 뜨기 시작한 건데요.
음.
어, 이건 이제 통화가 아니라 실제 만나서 대화를 하던 거였는데 이렇게 광고가 뜨니까 이제, 이제 사람들이 문제 제기를 했죠.
<laughs> 야, 신기하네요, 진짜.
그래서 알고 보니 스마트폰이 사용자의 대화를 엿듣고 있었던 겁니다.
음. 예.
예, 사용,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앱의 뭐 개인정보 추적 기능을 소비자가 선택할 수 있도록 한 서비스 제공사들이 있는데요.
예.
어, 근데 이제 구글 같은 경우는 사실 이걸 허용을 안 하게 해놓고 무단으로 수집을 한 거였잖아요.
네.
근데 또 무의식적으로 이 추적을 허용하는 사용자들이 꽤 많습니다.
맞아요. 이거 뭐 복잡해가지고 그냥 안 만지고 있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위치, 여기에 위치 정보 등도 이제 허용을 해서 내가 어딜 자주 가는지 또 뭘 좋아하는지 등의 정보도 이제 내가 모르는 새에 기업에 이제 제공하는 사례가 꽤 되는데요.
어. 어.
어, 이런 거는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 이거 뭐 다시 삐삐, 삐삐 차고 다녀야 되는지 이게 참 좀 불안불안한데, 어, 뭐 길 안내라든지 또, 어, 장소 리뷰 제공 서비스라고는 하지만은 정작 소비자 입장에서는 보이지 않는 누군가에게 계속 통제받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응?
뭐, 보통 한 달 전에 내가 뭘 했는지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 좀 없잖아요.
거의 못하죠. 예.
예, 뭐 기억을 더듬어 봐야, 아, 내가 그런 걸 했었나, 이런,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미 구글 같은 기업은 이걸 데이터에서 다 갖고 있습니다. 어, 본인보다 이제 더 기억을 잘하는 셈인데요.
아, 그렇네요.
어, 기업들은 이걸 이제 맞춤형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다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라고 하는데요.
음.
어, 아까 제가 구글의 모토에 이제 찬반 논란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역시도 이제 비슷한 논쟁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뭐 나한테 더 적합한 서비스를 제공하니까 뭐 그럴 수 있지라고 넘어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내가 모르는 사이에 이런 정보를 빼가는 건 문제가 아니냐, 사생활 침해다라고 이제 문제화하는 시각도 있죠.
네.
물론,
당연히, 예, 문제화해야죠. 예.
예, 물론 사생활 침해라는 목소리가 더 큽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은 이천십칠 년이었나요?
네.
어, 그때도 구글이, 어, 우리가 사용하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 어, 이렇게 기지국 정보를 몰래 전송받아 왔던 게 문제가 되지 않았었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제 과거 사례를 좀 살펴보면요.
예.
어, 구글은 검색 엔진 성능이 너무 뛰어나서 역으로 이제 개인정보 보호에 치, 치, 어, 개인정보 보호에 취약하다라는 지적을 좀 받아왔는데요.
음.
어, 이천십사 년 일월에는, 어, 사진 지도 서비스 스트리트뷰라고 있는데요.
예, 예, 예.
이걸 만드는 과정에서, 어, 와이파이 망을 통해 개인정보, 맥 주소를 동의 없이 수집해서 우리나라 방통위로부터 과징금 이억 천만 원을 부과받았고요.
너무 싸게 받았다, 과징금을.
<laughs> 아,
아, 거기에 공이 한, 한, 공이 한 세 개는 붙어야죠.
그렇죠. 예, 좀 그렇게, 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습니다.
돈을 그렇게 버는데. 아, 예.
아, 또 같은 해 사월에는 지메일 서비스 이용 약관을 고쳤는데 그 내용이 좀 그렇습니다. 이제 사용자가 주고받는 이메일이 구글에, 어, 구글에 그 자동으로 분석될 수 있도록 한다는 건데요. 어, 뭐 이거는 내 메일을 구글이 일단 지켜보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아,
그, 예, 그리고 또 이천십칠 년에는 지메일이 사람들의 메일 기록을 검색해서 맞춤 광고를 형성하게 하는 제도를 만든다고 했습니다.
그렇네요. 야.
어, 이건 역으로 또 그 전에는 무료로 지메일을 공급하면서 사람들 메일을 뭐 검색해서 맞춤 광고를 제공했다는 걸 의미를 하고요.
하하, 참. 그렇네요.
예, 그로 인해서 또 프라이버시 논란이 좀 상당했습니다. 또 같은 해에는 구글 에이아이 스피커 구글 홈 미니가 집안 대화를 무작위로 녹음해서 이게 논란이 일었고요.
네. 예, 예.
또 비슷한 시기에 몰래 사용자 위치 데이터를 수집했다가 발각된 적도 있습니다.
이야, 참. 음.
또 이천이십 년에는 구글이 시크릿 모드에서 이용자 개인정보를 무단으로 수집했다는 의혹을 받으면서 어, 육조 원 규모의 집단 소송에 휘말렸고요.
예.
그리고 최근에는 프랑스 당국으로부터 사용자 동의 없이 인터넷에서 개인정보를 활용한 혐의로 일억 오천만 유로, 어, 약 이천사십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받았습니다.
이거 보세요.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저 과징금이 이천억, 천억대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렇죠. 네.
이 뭡니까, 이억 원이. 이거 무슨 뭐 이쪽 회사 입장에서는 뭐 껌값, 껌값도 안 되는데.
네.
예?
네, 우리나라 좀 약한 측면이 좀 있습니다.
에휴. 참, 그나저나 그때 제대로 그 제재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어, 이런 일들이 자꾸 반복이 되고 또 그래서 이제 사용자들의 정보가 계속 털리는 것 같거든요.
네. 네.
예.
구, 구글을 비롯한 이제 애플과 페이스북 등 이제 빅테크 기업들의 횡포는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예.
어, 세계 각 정부가 이제 막대한 과징금을 물리면서 이제 제재를 가하고 있기는 한데, 이게 부족한 건지 잘 개선은 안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혁신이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형식으로 이제 등장한 독점이기 때문으로 분석이 되는데요.
네. 그렇겠죠. 음.
네, 과거에는 이제 독점 문제나 개인정보 침해 문제가 좀 더 명확하게 구분이 됐거든요.
음, 음.
하지만 이 아이씨티 기술을 앞세운 혁신적인 빅테크 기업이 등장하면서 적용할 수 있는 법률이 애매해졌습니다.
음. 예.
뭐 이때부터 시작된 게 아까도 말씀드린 뭐 빅데이, 빅브라더 문제라든가 뭐 빅테크 기업의 lock-in 전략, 또 인수합병 문제, 자기사업 우대 등 이제 독점 문제거든요.
음. 예.
어, 이건 좀 다음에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예.
어, 어쨌든 간 그런 고민과 문제점에 대한 이해가 이제 어느 정도 데이터가 쌓이면서 분명해지기 시작을 했고요.
음.
어, 미국을 비롯해서 유럽, 우리나라에서 이제 빅테크 규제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본격화 돼야겠죠. 예.
네.
그리고요, 어, 고객을 속이고, 어, 돈벌이에 열을 올렸다는 비판을 받는 빅테크가 이게 저 구, 구글뿐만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뭐 예를 들어서 애플 같은 경우에는 십 대들의 또래 문화를 악용을 해서 아이폰을 판다, 아, 아이폰을 판매한다 이런 논란에 또 휩싸였었죠.
네. 네, 이, 이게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이제 lock-in 전략에서 발생한 문제인데요.
예.
어, 미국 십 대 사이에서는 녹색 말풍선 쓰는 사람하고는 어울리지 마라라는 얘기가 있다고 합니다.
어, 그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 예.
아이폰의 문자 서비스인 아이메시지를 사용하는 아이폰 사용자끼리는 파란색 물풍, 말풍선이 뜹니다.
아, 맞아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아이폰이 아닌 사용자는 이제 녹색 말풍선이거든요.
아, 그게 녹색 말풍선인가요, 그게?
그렇죠. 그래서 아이폰을 선호하는 이제 미국 십 대들은 아이메시지에서 녹색 말풍선이 뜨는 상대를 배척해라라고 이제 이런 운동이 좀 벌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아. 아휴, 참.
예, 월스트리트 저널은 애플이 아이메시지로 어린 소비자를 애플 기기로 묶어두는 lock-in 전략을 쓰고 있다라고 보도를 했고요.
네.
어, 히로시 록하이머 구글 수석, 수석, 수석 부사장은 트위터를 통해서 애플은 동질성을 중요하게 여기는 또래 문화와 학급 폭력을 악용해서 아이폰을 판매하고 있다라고 이제 비판을 했습니다.
예. 이게 그러니까 잘 나가는 기업들이 이게 좀 문제가 좀 있는데 또 거기다가 그 페이, 전 페이스북이죠.
네.
현재는 이제 메타라고 불리는 기업입니다.
네.
예, 메타 회사. 어, 자사 서비스인 인스타그램 많이들 하시죠. 예, 이 인스타그램이 에, 십 대에게 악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면서도 이를 무시했다는 그런 사실이 또 밝혀졌었죠.
네. 네. 이 역시도 이제 lock-in 효과 때문으로 분석되는데요.
예.
어, 십 대 이용자에게 나쁜 영향을 끼쳐도 이들을 잡아두고 이를 좀 방지해야 회원수가 꾸준히 늘어날 테니까요.
예.
아, 이들 기업은 이용자가 결국 돈이기 때문에, 어, 늘어난 회원수를 놔줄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최대, 그 세계 최대 온라인 쇼핑몰이죠. 아마존.
아마존도 그 자사 브랜드 제품을 더 팔기 위해서 검색 결과를 또 조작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죠.
네, 이건 또 이제 독과점의 문제인데요. 그 중에서도 자기 사업 우대의 문제입니다.
예.
아, 이 역시 뭐 lock-in 효과하고 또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예.
아마존의 경우는 자사 플랫폼 내에서 다른 쇼핑몰 업체 상품과 함께 아마존 베이직스라는 자사 브랜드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음.
아, 자사 브랜드 상품의 노출을 상단에 하는 건데요. 이제 상단에 있으면 아무래도 구매될 확률이 높아지죠.
그렇죠.
어, 그런 판매자는 또 결국 아마존 베이직스에 들어가야 한다라고 판단을 할 거고요. 어, 뭐 그러다 보면 아마존의 경쟁력이 올라가게 되고 그로 인한 이제 갑질 문제가 발생한 여지가 있습니다.
음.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 하원 독, 반독점 소위의 디지털 시장 조사 보고서에 따르면요. 아마존의 직접 판매 상품 개수는 극히 일부에 불과한데도 판매량은 전체의 이십오에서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음.
뭐 이런 조사가 또 나왔고요. 어, 이는 아마존이 알고리즘을 통해서 소비자들을 직접 판매 상품으로 유인한 결과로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시장을 독점을 하고 막대한 이익을 올리는, 어, 이런 빅테크, 빅테크 업체들의, 어, 민낯이 속속히 드러나면서, 어, 각국의 규제 움직임도 빨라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건 이제 미국이 가장 강력하게 추진을 하고 있고요. 최근 뭐 구글과 메타, 아마존 등을 강하게 규제하고 있는 것도 그 맥락입니다.
음, 예.
어, 우리나라도 이제 공정위가 나서서 네이버, 카카오를 비롯해서 구글 등의 빅테크 기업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아, 많은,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또 규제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미국 상원 법사위원회가, 어, 이른바 이제 미국 혁신 및 선택 온라인법, 에, 미국 혁신 및 선택 온라인법을 통과시켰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 이게 어떤 내용의 법안인가요?
네. 네, 이 법안은 사용자 수와 시가총액 등 다양한 기준으로 정의된 지배적인 플랫폼이 유사한 서비스에 의존하는 다른 경쟁자를 차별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는데요.
네.
어, 예를 들어서 아까 그 아마존은 검색 순위에서 자체 상표 제품을 타사 경쟁 제품보다 더 높은 순위, 순위에 올려놓지 못하고요. 이제 이 법이 해-, 시작되면 또 애플과 구글은 이제 자체 모바일 앱스토어에 경쟁사보다 자신의 앱 순위를 부당하게 높일 수 없습니다.
음. 음, 음. 음.
어, 구글의 일반 검색 엔진 결과에도 동일한 원칙이 적용됩니다.
자, 그 때문인지 미 연방거래위원회가, 어, 빅테크 기업의 이 문어발식 인수합병을 정조준했다고 하는데, 에, 이 말인 즉슨 빅테크 기업들이 위기를 맞았다, 이렇게 봐도 무방할까요?
네. 네, 빅테크 기업들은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심각하게 반대, 반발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어, 팀 쿡 애플 씨이오는 그 미국의 크루즈 미국 의원과 약 사십 분 동안 전화통화를 하면서 뭐 법안이 통과돼서는 안 되는 이유를 이제 장황하게 설명했다고 하고요.
음.
어, 업계 단체들도 이 법안의 통과를 비판하는 한편, 뭐 구글과, 구글하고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반대 성명을 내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뭐 같은 생각이겠지만은 다들 이게 이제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기업들이잖아요.
예. 네, 맞습니다.
에, 그래서 이 대형 빅테크 기업들을 어떻게 뭐 억지로 누른다고 뭐 눌러지겠습니까? 예?
네, 백 퍼센트 이제 완벽하게 누를 수는 없겠습니다만 좀 규제는 필요할 듯 보입니다.
음. 음.
규제가 애매모호해서 적용하는 게 어려울 것보다는 그래도 제대로 규제를 할 수 있는 법안을 마련해서 제재를 해야 하는 게 맞으니까요.
예.
어, 특히 이들 플랫폼 기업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혁신을 앞세워서 소비자에게 이점을 제공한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예.
아, 사실 이들 플랫폼 뭐 빅테크 기업으로 인해, 기업으로 인해서 또 다른 불편함이 생기는 게 사실이거든요.
예.
아, 아까 저 육각수 디제이님도 이제 불편하다고 하셨고요. 그런 만큼 이들을 제재할 수 있는 규제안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예. 반드시 만들어줘야 되고, 그리고 이제 얼마 전부터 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그 기업이죠.
네.
양대산맥 빅테크 기업 네이버하고 카카오. 아, 네이버하고 카카오의 주가가 뭐 바닥을 치고 있거든요.
네.
이게 어떻게 보면은 다 이렇게 연결된다고 봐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어, 현재 상황을 보면 우리나라에서도 온라인 플랫폼 공정화법을 비롯해서 이들을 규제할 수 있는 법안을 마련을 하고 있거든요. 어, 네이버와 카카오가 자기 사업 우대라던가 아니면 데이터 독점, 시장 지배력 전이 등의 문제에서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네.
어, 물론 네이버와 카카오의 주가가 바닥을 치운, 바닥을 치는 이유를 백 퍼센트라고 이 문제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만 어느 정도 연결은 돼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음, 음. 좋습니다. 좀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 빅테크 기업이 나아가야 할 방향, 에, 우리 유진, 유진상 기자는 어떻게 보십니까?
아, 일단 저는 근본적인 대안은 구조 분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구조 분리.
예, 그러니까 지금 요새 그 엠앤에이를 활발하게 하면서 막 여러 서비스들을 내놓고 있거든요.
음. 예, 예.
그런 만큼 이런 구조 분리를 좀 해야 되고요. 아, 자기 사업 우대를 할 수 없도록 이를 제거해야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뭐 또 플랫폼 기업이 심판 겸 선수를 뛸 수 있는 이런 지금 환경이 조성돼 있는데, 어, 이거를 제재할 수 있도록 좀 그런 방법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음. 음, 음. 음.
아, 다만 문제는 이제 그 수위인데요. 어, 빅테크 기업의 존재로 소비자가 누리는 혜택도 분명히 있습니다.
예, 있죠.
예, 뭐 이전보다 분명히 편리한 서비스를 누리고 있는데요. 아, 쉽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만, 뭐 기존의 불합리하고 잘못된 관행을 연구해서 좀 합리적인 선에서 규제안을 좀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음.
그리고 또 기업들 역시도 너무 이익에만 좀 집중하지 말고요.
이, 음.
어느 정도 좀 선을 지켜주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선을 지키겠습니까? 규제해야 돼요. 규제를 하면서 예, 나가야 됩니다.
네. <laughs>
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기자님.
예, 감사합니다.
네, 자, IT조선 유진상 기자였습니다.
티비엔 보이스피싱.